이건 유튜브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았던 내용이에요. 제가 이 방법으로 매출을 급격히 상승시켰던 적도 있었죠. 진짜 아무데도 없는 팁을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해외 구매 대행, 제휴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오늘의 무료 강의, 어떤 상품을 소싱해야 할까? 이거 진짜 수년 동안 하신 셀러분들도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제가 진짜 아무데도 없는 팁을 풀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을 쫓는 아저씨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구매대행 왕초보분들을 위한 무료 상품 소싱 가이드 그 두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초보들이 소싱하기 좋은 상품 중에 객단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혹시 이 영상을 안 보신 분이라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자, 오늘은 어떤 상품군을 팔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많은 셀러 유튜버 분들이 많아서 이미 많이 알려진 내용이긴 하지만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는 분들은 복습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몰랐던 분들은 앞으로 어떤 제품을 소싱해야겠구나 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 A라는 제품과 B라는 제품이 비슷하거나 혹은 같은 상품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A라는 제품은 국내 배송으로 이틀이면 배송이 완료되고 배송비는 3,000원에 제품 가격은 5,000원이에요. B라는 제품은 해외 배송으로 10일 이상 배송기간이 소요되고 배송비는 포장 보관까지 8,000원이에요. 제품 가격은 중국 특성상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3,000원 정도로 잡아볼게요. A 제품은 소비자 결제 비용 총 8,000원이고 B 제품은 총 11,000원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제품을 사겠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제품 죽어라 소싱 하셔봤자 하나도 안 팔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국내 상품 페이지보다 더 예쁘고 정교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하셔도 같은 1페이지 10번째, 11번째에 각각 위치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해외 상품은 절대 안 팔릴 겁니다. 같은 제품을 더 비싸고 배송기간도 긴데 소비자들은 이걸 구매할 이유가 없죠. 물론 어르신분들이나 실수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아주 간혹 계시긴 하겠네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는 어떤 상품군을 소싱해야 되는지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싼 제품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위에서 설명드렸죠. 너무 싼 제품을 하게 되면 배대지를 거쳐야 하는 구매대행 특성상 아무리 못해도 최소 배대지 배송비용 6,000원을 녹여야 되기 때문에 저렴한 제품은 단가 싸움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가능하긴 한데 싼 제품일 경우에 한 달, 두 달 걸리기도 하죠. 네, 하지만 비싼 제품을 하게 되면 마진 범위가 아주 자유로워요. 또 저렴한 제품은 아무리 많이 팔아도 순수익이 적습니다. 체감상 엄청나게 많이 판 것 같지만 실제 매출은 크지 않고 몸만 죽어라 힘들게 돼요. A 제품 10,000원짜리 100개 파는 거랑 B 제품 100,000원짜리 10개 파는 거랑 노동 강도와 투자 시간, 그리고 제품 문의, 배송 현황, CS에서 엄청난 차이가 오게 돼요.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일이 고달프실 겁니다. 제품 어디쯤 왔나요? 아직도 배송 안 됐나요? 이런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개씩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싼 제품은 절대 안 합니다. 아주 가끔씩 간혹 정말 무조건 팔릴 것 같은 제품은 하긴 합니다만 거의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부피가 큰 제품이 좋아요. 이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KC 인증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좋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하면 원래 구매대행과 사입 같은 대한민국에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은 위험성에 대한 체크를 하게 돼요. 여기서 큰 위험이 없는 제품군은 KC 인증 없이 판매가 가능한 제품, 위험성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판단되는 제품은 KC 인증이 있어야 돼요. 폭발 가능성이 있는 배터리류 이런 것도 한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구매대행 특례, 즉 개인이 내가 사용한다는 조건 하에 수입을 하게 되면 KC 인증을 면제시켜줍니다. 그게 바로 KC 인증을 면제받을 수 있는 구매대행 특례 상품이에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터리류는 구매대행 자체가 되지 않아요. 이걸 하려면 KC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초보업자들은 KC 인증을 받아야 되는 배터리류, 어린이 제품을 피해서 소싱을 하죠. 이렇게 구매대행도 KC 인증을 받아야 되는 상품군 중에 KC 인증을 받기가 수월한 제품이 있고 또 어려운 제품이 있어요. 국내 수요가 괜찮을 경우에 요 분야, 요 키워드가 약간 조금 KC 인증을 받는 비용이나 이런 수고를 감안하더라도 수요가 있다면, 매출을 낼 수 있다면 한번 이쪽도 블루오션이 될 수가 있겠네요. 처음부터 이런 제품 찾지는 마시고요. 계속 소싱을 하시면서 이런 상품군의 데이터를 축적해 두시다가 매출을 계속 내세요, 일단. 그러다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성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키워드의 제품이에요. 키워드는 소멸하고 생성됩니다. 포켓몬 빵이 미친 듯한 검색량을 자랑하지만 점차 키워드 차트상 하락 지점이에요. 자, 지금 상품수 11,000에 검색수 190만이죠. 지금 5월 29일, 6월인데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죠. 이때도 물론 검색은 뭐 100번, 200번 검색은 했겠지만 갑자기 팍 떴다가 또 팍 죽습니다. 아마 이제 또 이렇게 되겠죠. 네, 이처럼 모든 키워드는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게 돼요. 지난달에 없었거나 미약했던 키워드가 새롭게 생성돼서 급상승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키워드 발굴, 상품 소싱 보조 툴, 예를 들면 아이템 스카우트, 셀링아니, 판다랭크 같은 거를 활용해서 항상 키워드, 새로운 키워드를 찾는 것도 방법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새로운 키워드를 찾아 들어오기 전에 우리 제품을 까는 거죠. 네 번째로 새로운 신제품의 주변 기기를 체크합니다. 이건 유튜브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았던 내용이에요. 제가 이 방법으로 매출을 급격히 상승시켰던 적도 있었죠. 전자기기를 출시합니다. 그러면 이 노트북은 제조사에서 알아서 마케팅을 해서 판매가 되죠. 노트북을 구매한 소비자들은 또 다른 제품을 바로 구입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노트북 주변기기예요.
해당 노트북과 호환되는 여러 주변기기나 액세서리를 구매하는 거죠. 그때 우리는 해당 노트북에 대한 연관 키워드를 체크해서 직접 해외몰에서 검색해 보는 겁니다. 어차피 국내 공장에서 절대 생산 안 할 겁니다. 99% 이상을 중국에서 가져오게 되는데 아직 신제품이기 때문에 업자들이 사입해 오려면 한 달은 걸려요. 그럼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팔 수 있겠죠. 요런 키워드만 찾아 먹어도 재밌을 겁니다. 저의 유료 강의에서 풀었던 내용인데 정확한 제품군까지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조금 더 노력하신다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로 국내에 없는 제품을 소싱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국내에 있어도 상위 노출이 되지 않았던 제품이라면 모두 괜찮습니다. 아마 국내몰에 대량 등록을 하시는 셀러분들 때문에 타오바오 1688에 있는 거의 모든 제품들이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국내에 안 파는 제품 찾기가 어려울 거예요. 이 뜻은 국내에 상품이 올라와 있어도 상위 노출, 즉 1페이지에 올라와 있지만 않는다면 요거는 국내에 없는 상품이라고 간주하고 하셔도 돼요. 우리가 이거를 1페이지에 끌어올려버리면 독자적인 내 스토어의 경쟁력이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1페이지에 없는 제품을 소싱하시라는 겁니다. 이거 1페이지로 올려치는 게 바로 노하우고 포인트겠죠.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이 5가지 원칙만 알고 계셔도 매출은 무조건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꼭 5가지 기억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는 해외 구매 대행, 제휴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